우리가 아우구스트, 아우구스티누스, 영어로 그냥 오거스틴이라고 그러는데 라틴어로 아우구스티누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사람은 젊었을 때 이렇게 공부가 열심히 아니었기 때문에 희랍어를 잘 못했다고 그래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라틴어로 이제 저술을 했고, 근데 뭐 라틴어 저술에도 보면 희랍어의 그, 그 능통한 느낌이 들더라고. 하여튼 희랍어가 아주 참 골치가 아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 중세기 철학이 형성되어가는 그 핵심에 아우구스티누스가 있는데, 아타나시우스가 이십칠 서 정경을 발표하고 그것은 카톨릭 교회의 중심 체계를 이미 사 세기 초에 잡은 거죠. 사 세기 전반에 잡은 건데, 아우구스티누스는 사 세기 후반에 그러한 분위기에서 밀라노에서도 있었고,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그 히포로 내려가서 결국 북아프리카에서 그 여생을 마쳤는데, 우리가 알듯이 그 사람은 초기에 마니교에, 마니교에 아주 심취한 사람이었다. 마니교라는 것은 그 당시 그 기독교를 굉장히 그 희화했던 모양이에요. 그 당시 상당히 유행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마니라는 사람이 에이디 이백십육 년에 이라크 영토, 현재 이라크 영토인 크테시포에서 태어났다고 그랬으니까, 그 사람이 살았던 제국이 파르티아 제국이었고, 그때에 거기가 이제 조로아스터교죠. 그러니까 자극을 받은 거죠. 이 기독교 운동이라든가 이제 유대교 운동이 그때 저기 하면서 조로아스터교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백사십일 년에 교리를 전파해서 인도로 갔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불교와 자이나교를 많이 접하게 되고 그런 거를 다 여기 마니교에 흡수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유대교 영지주의적인 초기 기독교 운동에다가 조로아스타, 그러면서 뭐 불교, 아니 이런 게 그 복잡하게 그 짬뽕된 삼 세기에 유행하던 종교였기 때문에 조로아스터교의 특징이 그 선신과 악신을 같이 놓고 항상 선신과 악신이 대결을 걸리는, 벌리는 드라마로 이 세계를 보는 거 아니에요. 항상 선신과 악신의 드라마. 그러니까는 조로아스타교적인 발상이 구약에도 들어간 것이 이제 그 욥기 같은 것이 대표적인 거라고 그러는데, 거기서는 물론 이제 상대방이 그렇게 동등한 신은 아니지만 하여튼 마니교에서는 중요한 것이 선악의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명쾌한 대답을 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에게, 나라는 존재는 그 뭐가 나에게 선과 악이 아예 본성의 선한 본성과 악한 본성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항상 대결을 벌리는 대결의 장이 나라는 존재다. 그렇게 되려면은 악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지. 그러면 어떻게 악을 제압하는 이제 금욕주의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막 이런. 그러니까 선악의 개념으로 고민하던 이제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마니교가 굉장히 명쾌한 대답을 주는 거죠. 인간이라는 게 원래 악한 본성도 원래 있다. 그걸 제어하고 사는 게 인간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그런데 이제 그 아우구스티누스는 마니교를 초월하는 방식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세계는 하나의 하나님밖에는 있을 수밖에 없고, 이게 이제 the one, 이게 네오플라토니즘에서부터 우리가 전제했던 거 아니에요. The one. 플라톤에서도 최고선이라든가 이게 하나고, 제 꼭대기로 하나고, 아리스토텔레스도 하나고, 네오플라토니즘에서 the one, 이제 유대교에서도 유일신 사상이니까 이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죠. 이게 이제 마니교적인 것을. 그러니까 아우구스티누스 사상의 가장 이제 중요한 거는 신의 창조는 온전하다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인간 존재도 온전한 거지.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이 악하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지. 하여튼 온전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악이라는 거는 본성이 아니라, 인간의 그 본성이 아니라 악이라는 건 뭐예요? 선의 결핍이다. 그 선의 결핍이라는 건 인간이 악을 저지르게 되는 것은 악한 본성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자유의지라는 거지. 모든 게 잘못되는 건 내가 자유의지로 잘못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회복하면 어떻게 돼? 다시 선으로 돌아가는 거지.